어, 너 아직 살아있구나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괜찮아. 밥 많이 먹고 겨울 잘 버텨야 돼, 알았지? 응? 어, 오늘 맛있는 거 줄게. 기다려봐. 아우, 춥다. 어, 추운데 밥 먹으러 나왔어? 알았어, 기다려봐. 추루 줄게, 추루. 추루. 자, 추루 먹자. 응? 일로 와. 맛있는 냄새 나지? 일로 와. 이거 먹자. 자, 봐봐. 추루. 안 먹을 거야? 맛있는 냄새 나잖아. 빨리 와. 아이, 추워. 아이, 추워. 그러면 여기 짜놓을 테니까 와서 먹어. 알았지? 나비야. 어, 나비야. 내 쫓아냈어? 어, 쫓아내면 안 돼. 어디 갔니? 어, 가버렸네? 나비, 기다려봐. 여기 있니? 어, 여기 있구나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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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밥 먹었어? 오야, 오야, 오야. 오야. 꿍꿍 대지 마. 오야. 입 아파. 입이 아파서 어떡하지? 응? 어제 추루는 먹었어? 응? 추루 먹었어? 오야, 오야. 아휴, 그래도 살아있어서 고맙다. 살아있어서 다행이다. 기다려봐. 어, 저 친구 추루, 추루 한 개 주고 가자. 알았지? 기다려봐.
응, 너는 처음 보는 앤데? 응? 이거 처음 보는 애야. 아유, 꼬리 그게 뭐야? 아유, 짜내라. 기다려봐, 맛있는 거 줄게. 이거 먹자. 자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자, 자, 이거 먹자. 가지마. 일로 와. 여기 놔둘게, 먹어. 일로 와. 아유, 짜내라.